대한민국 대선 그 너머에 거대한 판이 움직입니다. 대선 구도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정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은 이제 한국 없이는 버틸 수 없는 구조가 됐습니다. 그 신호, 바로 한한령 해제. 잃어버린 60조 원 시장이 다시 열립니다. 삼성전자는 이제 중국 시장의 핵심 반사이익 수혜주로 부각되며 AI 반도체의 판을 다시 짜고 있습니다. 이미 외국계 자금은 움직였고 누군가는 이 흐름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대선 구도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김문수, 한덕수 후보 간의 치열한 내부 경쟁 속에서도 단일화 가능성을 두고 혼란에 빠져 있고, 그 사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단일화 여부와 무관하게 무려 88%의 당선 확률을 차지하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단순한 대선 테마주의 단타가 아니라 향후 5년간 지속될 수 있는 정책 테마주의 시작점을 찾는 것인데요. 많은 투자자들이 대선 테마주는 일정 끝나면 끝이라며 무시하지만 사실 진짜 돈이 되는 건 당선 이후 정권이 밀어붙이는 정책에서 나오는 수혜주들입니다. 특히 이번 대선에서는 단순한 국내 문제가 아닌 미중 관세 전쟁이라는 국제 이슈와 맞물려 한국 경제의 방향이 완전히 뒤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럼프의 강력한 관세 정책으로 인해 중국은 현재 글로벌 공급망에서 팔다리를 잃어가고 있고, 미국의 보호무역주의는 바이든 정권에서도 이어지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한국의 대선이 끝난 뒤 새로운 대통령과의 협력을 통해 자신들의 경제 생존 루트를 한국에서 찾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신호가 바로 한한령 해제입니다. 한한령 들어보셨죠? 2016년 한국이 사드를 도입하면서 시작된 중국의 전방위적인 보복 조치입니다. 당시 중국 정부는 공식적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비공식적으로는 한국 콘텐츠, 연예인, 제품, 화장품, 관광 등 거의 전 산업군에 걸쳐 보이지 않는 규제를 걸었습니다. 한류 스타들의 중국 활동이 전면 중단되고 한국 드라마와 예능은 중국 플랫폼에서 사라졌으며 면세점, 화장품 매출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당시 한국 경제가 입은 피해는 수십조 원에 달한다는 분석도 있었죠. 하지만 최근 중국이 전격적으로 한한령 해제를 암시하는 시그널을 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 콘텐츠 다시 수입하겠다는 정도가 아니라 중국이 한국과의 경제 협력 없이는 지금의 위기를 타개할 수 없다는 절박한 상황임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즉, 한한령 해제는 중국이 한국에게 보내는 경제적 항복 선언과도 같은 상징이고, 한국 입장에서는 잃어버렸던 거대한 내수시장, 특히 화장품, 미디어, 관광, K-컨텐츠 산업 전반의 부활 신호입니다. 이미 뷰티 컨텐츠 섹터는 이러한 해제 뉴스에 따라 빠르게 선반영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 시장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는 결정적인 섹터가 하나 있습니다. 이 섹터는 대선 후보 이재명과도 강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중국의 경제정책 방향성과도 절묘하게 맞물리는 교차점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이 섹터의 대장주 차트를 보면 무려 6차례에 걸쳐 명확한 매집 정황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외국계 자금으로 보이는 수급, 수상할 정도의 거래량 변화, 그리고 무엇보다 뉴스와 무관하게 멈춰있는 주가. 이건 누가 봐도 사전 설계된 상승 시나리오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십 개의 정치 테마주와 정책주를 추적해왔고 이런 흐름은 단순한 테마가 아닙니다. 레임덕이 끝나는 5년 후까지 정책 드라이브가 가능한 진짜 종목, 그것도 지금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지만 곧 시장의 중심에 서게 될 히든 대장주입니다. 그 주식이 어떤 섹터인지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벌써 여러 번 올렸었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고 유튜브 쪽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아마도 대선 후보와 연관되어 있고 중국의 한한령 해제와 맞춰 기관들의 매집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 압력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종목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내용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만 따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자분께는 문자로 남겨드리면 기록이 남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전화로 연락드릴 예정입니다. 지금은 단지 소수의 전문 트레이더들과 기관들만이 이 기회를 알고 조용히 움직이는 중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기다릴 시간이 아닙니다. 과거 이재명 관련주라며 검색만으로 찾을 수 있는 종목은 대부분 이미 선반영이 끝났고 지금 진짜 돈이 몰리는 곳은 따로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재명의 실질 정책과 국제무역 흐름, 그리고 중국의 대외경제 전략이 모두 한 점에서 교차되는 말 그대로 터지면 끝장나는 종목입니다. 20배 상승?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이 대선은 단순한 정치 게임이 아닙니다. 한국 경제를 통째로 흔드는 거대한 구조 변화의 시작이며 이 흐름에 올라타느냐 못 올라타느냐가 향후 5년 당신의 수익률을 좌우하게 될 겁니다. 제가 뭐 돈 받고 파는 종목도 아니고 100% 무료로 나눠드리는 거니까요. 정보라도 우선 받아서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이 바로 정치와 국제 정세를 기회로 바꾸는 유일한 타이밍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꿔줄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되길 바랍니다. 김프로였습니다.